이번 시간에는 이번 달부터 시행된 전월세 신고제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주택임대사업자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두 전문위원님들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주택임대사업자 듣긴 들어봤는데 정확히 어떤 걸 말하는 건가요?
네, 주택임대사업자란 공공주택 사업자가 아닌 자로 민간 임대주택을 1호 이상 취득해서 임대사업을 목적으로 등록한 사람을 말합니다. 임대사업자 등록은 보통 시군구청에 등록해야 된다고 알고 계신데요. 소득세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시군구청뿐만 아니라 세무서도 동시에 꼭 등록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임대사업자로서의 의무도 준수를 하셔야 하는데요. 대표적인 의무라고 하면 의무임대기간과 임대료 5% 상한 등이 있습니다.
정부가 지난 2017년부터 양질의 임대주택을 공급하겠다는 취지로 임대사업자로 등록하면 소득세, 종합부동산세, 지방세 등 다양한 혜택을 줬었는데요. 이게 아쉽게도 작년 7.10 대책 이후로 많이 축소가 됐습니다. 그러면서도 동시에 말소 작업도 진행이 됐는데요. 이번 사연은 이에 대한 궁금증을 담은 사연입니다.
한번 이번 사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에 4년짜리 임대사업자 등록을 했습니다. 현재는 4년짜리 임대사업자는 없어져서 임대사업자를 말소해도 세금이 없다고 들어서 임대사업자를 말소하고 처분할까 합니다. 인터넷에 찾아보니 임대사업자를 유지해야 세금 혜택이 있다는 글도 있고 말소해도 상관없다는 얘기도 있던데 어떤 것이 맞는 걸까요? 자, 위원님도 어떤 것이 맞는 걸까요?
네, 사연자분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4년짜리 단기 임대사업자는 현재 없어졌습니다. 기존에는 4년짜리 단기 임대사업자와 8년짜리 장기 임대사업자가 있었는데요. 2020년 8월 18일 이후부터는 장기 임대사업자만 등록이 가능하고 의무임대기간도 10년으로 늘어났습니다. 또한 아파트는 아예 임대사업자 등록 자체가 불가능해졌는데요. 임대 의무 기간이란 말 그대로 의무적으로 임대를 줘야 하는 기간을 의미하는 거고요. 이 기간 내에 임대주택을 매도하게 되면 최대 3천만 원까지 과태료가 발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임대사업자로 받았던 혜택도 모두 추징이 된다는 점을 주의하셔야 하고요. 그런데 현재 없어진 임대사업자, 즉 단기 임대사업자나 아파트를 임대했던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임대 의무기간이 지나지 않아도 임대사업자를 말소할 수 있습니다. 이를 자진말소라고 하는데요. 이와 반대로 임대 의무기간이 지나서 자동으로 임대사업자가 말소되는 경우도 있겠죠. 그거는 자동말소라고 합니다. 자진말소나 자동말소가 될 때에는 임대기간 동안 받은 혜택을 추징하지 않고 과태료도 부과하지 않습니다.
과태료도 없고 세금 추징도 없다. 이 두 가지 얘기만 들으면 꽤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이거 외에도 양도세나 아니면 종부세 혜택을 받기 위해서 이 임대사업자로 등록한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다면 자진말소나 자동말소가 된 경우에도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양도소득세에서 거주주택 특례나 양도소득세 중과배제, 그리고 종합부동산세 합산배제, 이 세 가지 혜택을 받으려고 임대사업자로 등록하신 분이 대부분이신데요. 우선 종합부동산세 합산배제라는 거는 본인이 보유한 주택에 대한 종부세를 계산할 때 임대주택을 제외해주는 규정인데요. 임대사업자를 말소하시게 되면 당연히 이 혜택은 적용받지 못하시게 되고 임대하던 주택도 주택수에 포함이 되고 종합부동산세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렇다면 임대 의무 기간과 상관없이 아무 때나 이 임대사업자를 말소해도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현재는 없어진 단기 임대사업자나 아파트 임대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받은 세금 혜택이 말소일까지 유지가 됩니다. 양도소득세에서는 임대사업자를 말소하고도 세금 혜택이 유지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는 자진 말소냐 아니면 자동 말소냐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자진 말소의 경우는 일반적으로 의무 임대기간의 절반 이상을 임대하셨어야지만 혜택을 유지하실 수가 있고요. 자동 말소는 임대 의무기간을 다 채워서 말소가 되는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서 양도소득세 중과 배제를 받으려면요. 자동 말소는 상관이 없는데 자진 말소 같은 경우에는 임대사업자 말소 후 1년 이내에 이 임대주택을 양도해야지만 중과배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사연을 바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임대사업자 등록 후 3년째 임대하는 주택과 10년째 거주 중인 아파트가 있습니다. 임대사업자는 살던 집을 팔 때 세금이 없다고 들었는데요. 좀 더 넓은 평수로 이사 가려고 하는데 거주하던 집을 팔아도 세금이 없는 게 맞을까요? 저랑 비슷한 상황에 있던 친구가 다른 아파트로 이사하면서 예전에 살던 집을 팔았는데 세무서에서 세금 신고가 잘못되었다며 몇 천만 원을 내라는 전화를 받았다는 얘기를 들으니 겁이 납니다. 와, 몇 천만 원을 냈다는 <laughs> 얘기를 들으면 이게 한두 푼이 아니라 굉장히 두려울 것 같은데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나요?
우선 양도소득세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거주주택 특례라는 규정이 있는데요. 이 규정은 임대주택과 본인이 거주하던 주택이 있는 경우에 일정 요건에 갖춘다면 거주주택을 팔 때 1주택 비과세를 적용해주는 것입니다. 여기서 거주주택 특례를 받기 위해서는 우선 매도하는 주택에서 실제로 2년 이상 거주하셨어야 되는데요. 임대주택은 등록 시기에 따라 요건이 좀 달라집니다. 사연자분은 3년 전이니까 아마도 2018년도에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사연자분처럼 2020년 7월 10일 이전에 임대 등록하신 분들은 5년 이상 임대하셔야 되고요. 그 이후에 등록하신 분들은 등록 시기에 따라 8년 또는 10년을 임대해야지만 거주주택 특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임대 개시일 현재 공시가격이 6억 원 이하여야 되고 임대료 인상률이 5% 이내여야 한다는 요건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5년, 8년, 10년 이렇게 임대기간이 되게 다양한데 이 임대기간을 다 채운 후에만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기간을 꼭 다 채워야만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임대 의무기간을 채우지 못했어도 미리 거주주택 특례 비과세는 받을 수 있는데요. 다만 비과세 혜택을 받고 난 다음에 의무 임대기간을 채우지 않고 양도를 하게 된다면 세금의 혜택을 받은 부분은 다 추징이 되시겠죠.
그렇다면 이 사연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살던 집은 팔 때가 돼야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건가요? 아니면 이 혜택을 계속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사연자분께서 임대주택 요건을 갖추고 2년 이상 거주하던 집을 처분하는 거라면 거주하던 주택 한 채만 있는 걸로 봐서 1주택 비과세가 적용이 됩니다. 기존에는 임대주택을 보유하면서 거주주택 특례를 여러 번 받을 수 있었는데요. 2019년 2월 11일 이후에는 그 이후부터 취득한 주택은 평생 1회만 비과세가 가능하도록 개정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는 주로 2주택 이상 보유하신 분들의 사례였는데 이 소유 주택에 따라 주택임대사업자를 유지할지 아니면 포기할지 이거에 대해서 조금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떤?
사실 1주택자이면서 그걸 임대 주시는 분은 많이 없기는 한데요. 그렇더라도 1주택자인 임대사업자라면은 그래서 지금 현재 없어진 단기 임대사업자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임대사업자를 말소하고 본인이 거주해도 과태료나 이런 세금 이슈가 없는데요. 근데 그 외의 임대사업자라면 이제 본인이 실제 거주하려고 말소를 하면 과태료가 나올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2주택자 이상이신 분들은 당연히 임대사업자를 말소하면 종부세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게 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양도소득세는 사실상 부동산을 매각하고 내는 세금이지만 종부세는 내가 보유하고 있는 동안에 내 현금을 지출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종부세 등을 좀 비교해 보시고 유지할지 말소할지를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두 위원님들 모시고 전문적인 지식을 통해서 이제 고민과 사연 한번 들어봤는데요. 잘 이해가 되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다가구와 다세대 주택의 부동산 세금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